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그 추운 겨울에도 그 무더위에도 우리는 회사를 위해서 고객들 집을 찾고 또 찾으면서 열심히 일한 죄 밖에 없습니다. 근데 회사 요즘 꼴들을 보니까 이건 아닌 것 같아서 너무 억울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. 맞습니까? 인사드리겠습니다. 십일만 서비스 노동자들과 함께합니다. 서비스 위원장 강기혁입니다. 투쟁! 노동조합으로 단결하기 전에 우리는 시키면 시키는 대로 도대체 내 월급이 얼마인지도 모르고 묵묵히 일만 했습니다. 어느 순간 뒤돌아봤더니 내가 몸담았던 내 회사는 업계 일 위로 올라서 있고, 뒤돌아봤더니 내 호주머니는 비어있고, 그래서 우리는 너무나 억울해서 노동조합으로 단결했습니다. 맞습니까? 우리가 가는 길은 역사입니다. 우리는 업계 최초로 투쟁을 통해서 합법적인 필증을 받아냈습니다. 우리는 업계 최초로 투쟁을 통해서 교섭을 강제로 열어냈습니다. 이 과정에서 뭐 하나 회사가 스스로 한 것들은 단 하나도 없다는 것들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교섭도 우리 힘으로 돌파해야 됩니다. 맞습니까? 대한민국에서 이천이십이 년 오늘날 도대체 점심 안 주는 회사가 단 한 군데도 존재합니까?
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이게.
업무 때문에 차를 줘도 시원찮은데 그 차는 내 돈으로 백 번 양보해서 살 테니 기름값 넣어달라는 게 무리한 요구입니까?
우리는 고객에게 하루에 수십 통, 백 통 이상씩 통화하는데 통화료를 니들이 하라는 게 무리한 요구입니까? 우리 요구는 너무나 정당합니다. 회사는 업계 압도적인 일 위를 하고 있는데 동종업계를 둘러봤더니 수수료가 꼴찌기 때문에 작년에 찔끔 올렸지만은 조정하자는 게 무리합니까? 재계약 때마다 마음 졸이는 거 없게 없게 좀 하자. 고용을 좀 확실히 보장하자. 마음 편히 일하자. 무리한 요구입니까? 법에서 인정한 노동조합 제발 제대로 인정하고 합법적인 노동자 활동할 수 있게 보장하라. 무리입니까? 우리들의 요구는 소박합니다. 우리들의 요구는 정당합니다. 노동조합으로 단결하기 전에 우리들은 각각의 모래알들이었지만은 노동조합으로 단결한 우리는 코웨이 사측을 압도하고도 남을 힘을 갖고 있습니다. 맞습니까? 지난 이십 일부터 우리는 팔 일째 파업을 하고 있습니다. 작년 팔월부터 우리는 구 개월 동안의 교섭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우리가 너무나 실망했었던 회사이기 때문에 많은 걸 기대하지 않습니다. 그렇지만은 이번만큼은 회사의 버르장머리를 고쳐줍시다. 맞습니까? 노동조합은 오늘 함께하신 소중한 조합원 동지들과 함께 투쟁을 결정할 것이고, 함께 투쟁을 실천할 것이고, 함께 투쟁을 책임질 것입니다. 동지들. 마지막으로 노동조합의 가장 큰 힘은 모두가 아십니다. 우리들 가슴팍에 서 있고 우리들 머리에 서 있습니다. 단결해서 투쟁하면은 승리할 것입니다. 노동조합을 중심으로 단결 또 단결해서 반드시 승리합시다. 투쟁! 고맙습니다.